아십니까? 임진왜란의 첫 불길이 어디서 타올랐는지요? 우리가 흔히 기억하는 그 거대한 비극의 서막이 바로 한반도의 남쪽 끝, 부산에서 시작되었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리고 그 격랑의 한가운데서 마치 거대한 쓰나미에 홀로 맞선 듯 처절하게 항전했던 한 장군의 이름이 왜 역사의 뒤안길에 가려져 있는지 그 깊은 사연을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정입니다. 임진왜란이라는 거대한 비극의 서막에서 가장 먼저 희생되었지만 어쩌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한 인물의 드라마틱한 최후를 함께 마주할 겁니다. 그의 죽음이 조선 전체에 던진 충격적인 메시지를 통해 우리가 미처 몰랐던 역사의 단면을 발견하게 될 테니까요. 그 이야기는 16세기 말 조선이라는 나라가 평화로운 잠에 깊이 취해 있던 시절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조선 조정은 오랜 평화에 안주한 나머지 바다 건너 외국에서 불어오는 불길한 바람을 애써 외면하고 있었죠. 하지만 모두가 잠들어 있던 그때 홀로 깨어 거대한 폭풍의 그림자를 감지했던 인물이 있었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부산진 첨사 정발 장군입니다. 정발 장군은 용맹하고 강직한 무관으로 이름이 높았지만 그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히 칼을 잘 쓰는 데 있지 않았습니다. 그는 남다른 통찰력과 예리한 감각으로 고요한 바다 밑에서 꿈틀대는 위협을 누구보다 먼저 알아차렸던 선각자였습니다. 그가 부산진 첨사로 부임하게 된 것은 어쩌면 운명과도 같은 일이었을까요? 그는 부임하자마자 성벽의 낡은 돌 하나하나를 직접 살피고 해안선을 따라 수상한 움직임은 없는지 매일같이 눈을 부릅떴습니다. 그의 시선은 부산 포구에 정박한 수많은 어선 너머 멀리 대마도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불길한 해무를 쫓고 있었죠. 외국의 사신들이 부산을 드나들 때마다 그들의 눈빛과 행동거지를 유심히 살폈습니다. 단순한 외교 사절이라기엔 어딘가 모르게 기이하고 수상한 기운이 감돌았기 때문입니다. 정발 장군은 이 모든 징후들이 심상치 않음을 직감하고 거듭하여 조정의 왜군의 침략 가능성을 보고했습니다. 그의 보고는 단순한 추측이 아니었습니다. 오랜 경험과 예리한 관찰을 바탕으로 한 마치 미래를 내다보는 듯한 고독한 예언이었죠. 하지만 수도 한양의 높은 관료들은 그의 경고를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설마 왜군이 감히 대규모로 쳐들어올 리가 있겠는가, 변방장수의 과민한 걱정일 뿐이다. 그들은 정발 장군의 간절한 목소리를 그저 변방장수의 과한 충성심이나 쓸데없는 불안감으로 치부해버렸습니다.
어떤 이는 그를 경거망동하는 자라며 비웃기까지 했습니다. 중앙조정의 안일함 속에서 정발 장군의 고독한 외침은 메아리 없이 흩어졌고 그는 홀로 거대한 그림자와 씨름해야 했습니다. 그럼에도 정발 장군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조정이 움직이지 않으면 자신이 직접 움직이면 된다고 생각했죠. 그는 허물어져가는 성벽을 보수하고 녹슨 무기들을 정비했습니다. 병사들의 훈련을 강화하고 백성들에게도 만일의 사태에 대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불안과 답답함이 가득했지만 동시에 결코 물러서지 않겠다는 고독한 의지가 불꽃처럼 타오르고 있었습니다. 그는 알고 있었죠. 이 모든 노력이 어쩌면 거대한 폭풍 앞에 작은 촛불에 불과할지라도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는 나을 것이라는 사실을요. 그렇게 시간은 흘러갔습니다. 조선은 여전히 평화로운 일상에 젖어 있었고 정발 장군의 경고는 점점 더 희미한 울림으로 사라져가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바다 건너 외국에서는 이미 거대한 전쟁의 그림자가 서서히 윤곽을 드러내고 있었죠. 부산 앞바다에는 여전히 고요한 물결만이 일렁였지만 그 고요함 속에는 곧 닥쳐올 거대한 파국의 전조가 숨쉬고 있었습니다. 정발 장군의 불안한 예감은 이제 현실이 될 준비를 마친 채 숨을 죽이고 때를 기다리고 있었던 겁니다. 마치 폭풍전야의 고요함처럼 말이죠. 정발 장군의 불안한 예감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 깊어졌습니다. 그는 부산진 첨사로서 국경 최전선에 서서 매일같이 망망대해를 주시했죠. 대마도 너머 피어오르는 불길한 해무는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다가올 재앙을 암시하는 거대한 먹구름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하지만 한양의 중앙조정은 여전히 안일했습니다. 정발 장군의 거듭된 보고와 경고는 무슨 호들갑이냐는 식의 반응으로 묵살되기 일쑤였죠. 눈앞에 거대한 폭풍이 몰려오는데 작은 나뭇가지 흔들림 정도로 치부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그의 마음속은 답답함과 고독감으로 가득했습니다. 홀로 진실을 외치지만 아무도 귀 기울이지 않는 예언자의 심정이었을까요? 그러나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주어진 자리에서 할 수 있는 모든 방비를 다하는 것이 그의 마지막 의무였으니까요. 그리고 마침내 1592년 4월 13일 새벽, 정발 장군의 불길한 예감은 소름 끼치는 현실이 되어 부산 앞바다를 뒤덮었습니다. 그날 아침, 부산진 성벽 위 병사들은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얼어붙고 말았습니다.
수평선 너머에서 마치 거대한 검은 띠가 밀려오듯 수천 척에 달하는 왜군의 대선단이 부산 앞바다를 가득 메우기 시작했던 겁니다. 바다는 순식간에 검은 돛대와 깃발로 뒤덮였고 그 거대한 함대는 바다 위에 떠있는 산맥처럼 위압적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조선 역사상 전례 없는 규모의 침략군이었습니다. 병사들의 얼굴에는 망연자실함과 함께 공포가 서렸습니다. 그들은 난생 처음 보는 엄청난 적 앞에서 차마 입을 다물지 못했죠. 정발 장군은 그토록 경고했지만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던 현실이 이제는 너무나 거대하고 잔인한 형태로 눈앞에 펼쳐진 것을 보았습니다. 그의 오랜 불안과 예감이 최악의 모습으로 발현된 순간이었죠. 하지만 그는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절망할 시간조차 없었으니까요. 정발 장군은 침착하게, 그러나 다급하게 병사들에게 방어 태세를 갖출 것을 명령했습니다. 부산진은 이제 거대한 쓰나미 앞에 선 작은 돛단배와 같았지만 그는 결코 돛을 내리거나 도망칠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흔들림 없었지만 그 속에는 비장한 결의가 담겨 있었죠. 성문은 굳게 닫히고 병사들은 각자의 위치에서 활과 창을 들고 적을 맞이할 준비를 했습니다. 왜군은 거침없이 부산 앞바다에 정박했습니다. 그들의 함선에서는 수많은 병사들이 마치 개미 떼처럼 쏟아져 내렸습니다. 18,000명에 달하는 고니시 유키나가 소서행장의 제1군이었습니다. 그들은 곧바로 부산진을 향해 진격하기 시작했죠. 성 밖의 부산 시민들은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평화로운 일상이 한순간에 지옥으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부모들은 아이들을 감싸 안고 필사적으로 도망쳤고 비명과 울음소리가 뒤섞여 하늘을 찔렀습니다. 그들에게는 미처 피난할 시간조차 충분히 주어지지 않았던 겁니다. 정발 장군은 이 모든 비극적인 상황을 성벽 위에서 지켜봐야만 했습니다. 백성들을 보호하지 못하는 무력감과 압도적인 적 앞에서 느끼는 절망감. 그러나 그는 감정에 휩싸이지 않으려 애썼습니다. 지금 그에게 주어진 유일한 임무는 이 성을 지키는 것, 단 한 명의 적이라도 더 막아내는 것이었으니까요. 그는 검은 갑옷을 입고 병사들의 사기를 북돋우며 최후의 항전을 준비했습니다. 그의 검은 갑옷은 죽음을 각오한 전사의 상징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흑의 장군이라고 불렀을까요? 왜군의 선봉대는 이미 부산진 성벽 코앞까지 다가와 있었습니다. 그들의 함성 소리는 천지를 뒤흔들었고 조선 병사들의 심장을 조여왔습니다. 이제 피할 수 없는 전투가 시작될 차례였습니다. 정발 장군은 이 싸움이 단순한 전투가 아니라 조선이라는 나라의 운명을 가르는 첫 번째 시험대가 될 것임을 직감했을 겁니다.
부산진성은 거대한 왜군의 파도 앞에서 홀로 서 있는 외로운 성과 같았습니다. 그 섬은 곧 파도에 휩쓸려 사라질 운명이었지만 결코 쉽게 무너지지 않으리라 다짐하고 있었죠. 정발 장군의 굳건한 눈빛 속에서 부산진의 마지막 불꽃이 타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이 불꽃은 짧고 격렬하겠지만 조선 역사에 지워지지 않을 흔적을 남기게 될 겁니다. 이윽고 그 불길한 예감은 잔혹한 현실이 되어 부산진을 덮쳤습니다. 바다를 새까맣게 뒤덮었던 왜군의 함대는 마침내 부산 포구에 닻을 내렸고 수많은 병사들이 마치 거대한 벌떼처럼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죠. 그들의 발걸음이 땅을 울릴 때마다 조선 병사들의 심장은 격렬하게 요동쳤을 겁니다. 왜군의 선봉은 조총을 앞세워 성벽으로 거침없이 돌진해 왔습니다. 불을 뿜는 조총 소리는 천둥처럼 울려 퍼졌고 미처 경험해보지 못한 신식 무기의 위력은 조선 병사들을 공포에 떨게 만들었죠. 성벽 위로 빗발치듯 쏟아지는 총알 세례 속에서 우리 병사들은 활과 창으로 필사적인 저항을 이어갔습니다. 정발 장군은 검은 갑옷을 입고 성벽 가장 높은 곳에 우뚝 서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번뜩이는 칼이 쥐어 있었고 그 칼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전사의 맹세처럼 느껴졌을 겁니다. 그는 병사들의 사기를 북돋우며 직접 왜군을 향해 활시위를 당겼고 그의 화살은 정확히 적장의 심장을 꿰뚫었죠. 흑의 장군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그는 가장 위험한 전선에서 용맹하게 싸우며 병사들의 귀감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왜군의 수는 압도적이었습니다. 겹겹이 쌓인 파도처럼 밀려드는 적군 앞에서 부산진의 성벽은 위태롭게 흔들렸습니다. 왜군은 사다리를 타고 성벽을 기어오르기 시작했고 성 위에서는 치열한 백병전이 벌어졌습니다. 성벽 아래에서는 부산의 백성들마저 싸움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들은 무기라고는 변변치 않은 돌멩이나 농기구뿐이었지만 사랑하는 가족과 터전을 지키기 위해 맨몸으로 왜군에게 맞섰습니다. 아이를 등에 업은 어머니, 늙은 아버지, 그리고 젊은 청년들까지 모두가 한마음으로 성벽을 향해 돌을 던지고 뜨거운 물을 쏟아부으며 저항했죠. 그들의 눈빛에는 공포보다는 결연한 의지가 더욱 선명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필사적으로 저항해도 거대한 쓰나미를 막기엔 역부족이었을까요? 왜군의 대포는 굉음을 내며 성벽을 강타했고 견고했던 성벽은 마치 모래성처럼 허무하게 무너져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성벽이 무너지자 왜군은 물밀듯이 성 안으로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이제 성 안은 아비규환의 지옥으로 변했습니다. 곳곳에서 비명과 절규가 터져나왔고 피와 흙먼지가 뒤섞이며 아수라장을 이루었죠. 정발 장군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수많은 병사들이 쓰러지고 성은 거의 함락되기 직전이었지만 그는 여전히 검을 휘두르며 마지막까지 싸웠습니다. 그의 갑옷은 피와 땀으로 얼룩졌고 얼굴은 흙먼지로 뒤덮였지만 눈빛만은 꺼지지 않는 불꽃처럼 타올랐습니다. 그는 왜군에게 항복은 없다 고 외치며 단 한 발짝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결국 정발 장군은 왜군의 칼날에 둘러싸여 장렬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부산진 성의 함락과 함께 흑의 장군은 그렇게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져 갔습니다. 그의 죽음은 단순한 한 개인의 비극적인 희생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임진왜란이라는 거대한 비극의 서막을 알리는 충격적인 경고이자 조선이라는 나라가 맞이할 참혹한 시련의 예고편과도 같았을 겁니다. 부산진 전투는 불과 몇 시간 만에 끝났지만 그 짧은 시간 동안 정발 장군과 부산 백성들이 보여준 항전은 결코 잊혀서는 안 될 숭고한 용기였죠. 그들은 압도적인 적 앞에서 불가능해 보이는 저항을 선택했고 그 비장한 희생은 조선이라는 나라의 운명이 걸린 전쟁의 첫 페이지를 장식하며 후세에 큰 교훈을 남겼습니다. 정발 장군의 죽음은 비록 부산을 지키지는 못했으나 당시 조선 조정의 왜란의 실체를 알리는 값비싼 대가가 되었죠. 부산진 함락 소식은 삽시간에 한양까지 전해져 조정이 얼마나 안일했는지 뼈저리게 깨닫는 계기가 되었죠. 그의 짧은 희생은 조선 전체를 뒤흔드는 거대한 울림이었죠. 과연 이 처절한 항전과 숭고한 희생이 이후 조선의 운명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우리는 왜 이 흑의 장군의 이름을 다른 영웅들에 비해 덜 기억하는 걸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